다 먹을 때 그냥 알큐 받고 죽여버리죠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라인으로 간다. 진짜 엠비 오나?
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.
아, 너 안 박았다. 절대 안 박았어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빨리, 빨리 빠져보세요.
저하고 땅
진짜 있나? 와, 했나? 진짜?
있을 수 있어요.
어?
알고 덤비시죠.
저 일단 빼는 척.
야, 수락할 수 있는데?
아니, 무조건 이겼어, 무조건 이겼어.
수락 저기 있는데?
아, 소라카 형 저걸 더블유 안 찍었어?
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
소라카 더블유 찍었으면 게임 끝났다.
아, 리신, 우리 피 없어. 리신 포션, 이거 리시 해줘야 돼.
아, 리시 없어, 리시 없어, 리시 없어.
아, 리신 피 없다니까.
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.
아, 먹을 수 있어, 먹을 수 있어. 그냥 이거 지나가는 거 그냥 이렇게 해주면
어, 피 날았다.
가엔나 키리비
뻘.
줄게요.
고통만큼 우리 성장했습니다.
아, 적고? 제발. 아, 근데 이걸 안 무빙하는 걸 맞추네.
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.
더블유 있고.
라스리안 온
아,
아, 대반데?
누구의 그 힘으로 전진하겠습니다.
아쉬운데?
이래?
경험치 먹으려 한다. 어, 잘 맞춰.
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.
Q랑 같이 쓸게요, 더블유.
음, 지금이다.
라스리안 온드
뻥. 어, 리신이 형 바텀인데? 라인 쳐, 라인 쳐, 라인 쳐.
알고 덤 집중하세요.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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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야, 야, 미친놈아, 뭐해?
하나
앞으로 가, 앞으로 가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이렇게 잡았고. 나 쉴드 삼 초.
가엔나 키리비 아이오니아가 변한다.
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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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.
오케이, 그거지. 이렇게 맞추면 바로 쉴드 주고 달라갈 줄 알았어. 난 믿었어.
잠깐만, 좀 뺄까?
근데 이거 리본, 근데 이거 리본 있을 텐데.
하나된 마음
난 돌아갈게. 앞으로 들어올 것 같다, 이거. 쉴드 이 초.
흔들사 엘에스아 키리비 아이오니아가
조금만 진정해봐.
아니, 맞추면 날아가네, 일단.
좀 조지고 내려.
흔들리지 마라.
아이오니아가 변하다니 라스리안 온디.
저 왔어요. 싸우자.
집중하세요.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
오케이. 소라카 와드 안 떴고. 게이득.
아, 와드 뭐야, 이거. 너무 극혐.
흔들리지 말아요.
아,
라스리안 온디. 우린 반드시 결정한
눈물이 난다. 저 와드만 똑바로 박았어도 그래, 와드였겠지?
평화가 함께하.
뭐야, 이거.
대답은 늘
이거 올라갔다.
제일 때리. 여기 있다,
가는 중, 가는 중. 일대일.
십사 엘사 티리비.
뭐야, 저거.
평화가 함께하시.
아!
아, 왜 트롤 하는 거임?
아, 롤 접을 때가 됐나, 이거? 왜 이렇게 못하지?
그냥 빨리, 빨리 나갔음, 그냥.
집중하세요. 하나된 마음과
루시안 템 뭐가 뭔데?
거기서 쇼진?
쇼진의 창 이거 불클이랑 같이 가도 되는 거야?
어?
불클이랑 같이 가도 돼요, 이거?
무슨 상관이야?
체력, 체력 있음, 스탯에.
그러니까 무슨 상관인데? 뭐가 겹치는 게 없잖아.
너무, 너무 노, 노딜 같아 보여서.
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
아, 그냥 정수랑 똑같은 거 아니야? 효, 그러니까 효,
아니, 정수는, 정수보다 비싸고 딜은 약함.
평화가 함께하시. 집중하세요. 가엔나 키리비.
정신 안 차려, 이 자식아?
진짜 김혁규네?
하려고 게임을 해야지, 씨발.
흔들리지 말아요.
죽이기 싫어.
와, 이걸 김혁규로 주네?
마장 뜨자. 쉴드 좀.
지금!
우와, 뭐야, 이거. 연기의 신이야?
평화가 함께하시.
부시에 미구 숨겨놨네?
죽이고 싶어.
형 이겨, 형 이겨. 형이 이김, 형이 이김.
집중하세요.
다 피해줌.
아이오니아가 변한다.
오케이. 다 맞았고.
히.
오케이, 다 맞았고.
다 맞았고.
<laughs>
절대 안 짐.
흔들리지 말아요.
난 왜 일로 왔을까?
와, 뭐야 이거.
하나 되지 마요.
어.
자엔나 키리.
아, 역겨! 막! 리븐 노플. 리븐 풀 왜 안 말해줬음?
어, 안 죽였어야 되는데. 아, 노래를 안 끄고 게임했구나.